갑자기 과일 먹고 싶다. 요즘에는 과일이 뭐가 제철이에요? 귤이 요즘에 제철이에요? 제가 지금 제철이라고요? 나 좀 맛있을 땐가? 그러면 한번 먹어보죠. 이번에 또 심지어 할로윈 버전 수박이 아닌 호박 게임이 됐거든요. 호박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Let's go! 나 지금 봤는데 저 호박 왜 이렇게 악랄하게 생겼어? 너 안 되겠다. 너 내가 잔뜩 만들어가지고 본죽에 보내줄 거야. 너 오늘부터 호박죽. 잠깐만, 이 배 왜 이렇게 삐져 있어? 아니 얘 배 나와서 그런가? 음, 화가 굉장히 많이 났네. 음. 아니 체리야, 너 자꾸 그러면 너 체리 마루가 되는 수밖에 없어. 아이스크림 핵은 내가 피해줄라 그랬는데 이러면 안 되지. 어떻게 뭐 영하 이십 도에서 오돌도돌 떨어봐야 아 여기가 상온이어서 좋았구나 정신 차리려고 얘만 합쳐지면? 그렇지! 아니 누가 호박 어렵다 그랬어. 아니 바로 만들어지잖아요 여러분들.
힘내 호박아, 너라면 날 수 있어.
아니 아니 야 무슨 소리야. 호박한테 그런 말 하지 마. 저희 아이한테도 꿈이 있어요. 우리 아이의 꿈을 그렇게 짓밟지 마세요. 아시겠죠? 오 호박님 왜 이래? 왜 왜 왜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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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아이고 아이고. 과일들 어디 갔어요? 아 제가 호박 두 개를 해가지고 과일들이 전부 날라갔습니다. 점수가 영 점인데요. 아 이게 또 호박 두 개를 하면은 점수가 영 점이 되는 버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마지막 이천팔백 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가 이것만은 무조건 이긴다! 안 되겠다. 음 좋았고요. 네 재밌었고. 이제 가볼까요 여러분들? 팔 비트 수박 게임이요? 오 세상에. 아니 이젠 수박 게임이 하다하다 팔 비트로도 나와? 잠깐만, 이 브금 어디서 들어본 브금인데 이거? 아 잠깐만. 아 어어어어 어, 아니 과일들한테 자아가 있어요. 아니 과일이 슬라이딩을 하잖아 얘들아. 이거 맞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과일들이 좀 박살나게 생겼어요. 아 살짝 내가 지금 뭘 맞추고 있는지는 잘 모르긴 하겠는데. 그렇지. 어 아니 이것 봐요. 아니 지 혼자 탑블레이드를 찍는다니까? 아 저거 왜 올라가? 아니 과일이 오두방정 떠는 거 진짜 처음 보네 이거.
아이 탓하지 마세요.
아, 아 이거는 과일 탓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니 과일이 정신내미가 너무 없어 이거. 아 나 이거 오도방정 진짜 어떡하지 얘네? 얘들아 가만히 좀 있어봐. 요 사이에 둘이 뭐야? 둘이 잠깐만 만나봐. 사과님. 그렇지 그렇지 비켜봐. 오 말 듣는데 얘네? 어어어어어. 아 잠깐만, 이거 어쩌면 수박 게임보다 쉬울지도? 아, 파인애플 왜? <laughs> 아싸, 저 너무 신나요. 역시 홍대가 짱이야. 유후. 아 제가 지금 홍대 와서 그냥 신나낸데? 아 나 어떡하지 쟤? 아 얘 민지 왜 이렇게 신났어? 민지 홍대 처음인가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어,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너가 한시포차를 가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지금 백종원 아저씨도 지금 쉬는 날이야. 민지는 그런데 안 가요. 혹시 민지 친구신가요? 아, 이거 민지 친구한테 허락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알겠어요. 저 민지 안 건들게요. 되게 뭐라 그러네. 이거 멜론이야? 배야? 뭐야? 어, 좀 생긴 것도 좀 요상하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어어어어와와와와와와 민지가 오랜만에 클럽 와서 신났구나. 어, 그래, 알겠어, 알겠어. 어, 너의 신난 마음은 잘 알겠다. 장기자랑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알겠단다, 민지야. 하지만 사회적 체면이라는 걸 지켜야 돼. 우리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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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야, 민지야. 민지가 어릴 때 피카츄 배구를 많이 했어가지고 갑자기 그 추억이 생각나서 지금 통통 튀고 있나봐요. 민지, 민지야, 조금만 참아. 민지 사전에 스탑이란 없어. 어, 민지야. 아! 너무 신났네 이거. 아, 이거 입 뺀 먹었네 이거. 아, 클럽 쫓겨났잖아요 민지야. 그렇죠, 그렇죠. 수박 만들 때까지 하는 거냐고요? 아, 여러분들 수박 만들 때까지는 안 하는데 좀 오기가 생기네 이거. 이상하게 수박 게임만 하면은 오기가 생겨서 이거 미쳐버리네 이거. 어, 잘못 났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는 탱탱볼 월드이기 때문에 넘어올 수 없는 구역을 가끔 넘어올 때가 있어요. 예, 당황스럽습니다. 제가 왜, 어, 이거 봐, 이거 봐요. 아니, 감이 튀어오르는 게 이게 맞는 일이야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어, 어, 아유, 아유, 놀고 있네, 놀고 있네. 만들어지고 합쳐지고, 그렇지, 그렇지. 파인애플 만나야지, 그렇지. 어, 그 세상에. 아니, 근데 웃긴 거는 만나기가 잘 만나. 근데 날아가기가 너무 잘 날아가. 야, 환자분 마취 덜 끝났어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어, 지금 움직이시면 큰일 납니다. 상처 터져요. 갑자기 부글부글 끓다가 발사한다고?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휴화산이었어? 아니, 이거 무슨 활화산, 휴화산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부글부글 끓어올라요. 부글부글 끓어올라요. 어, 누가 냉장고에 사이다 넣어놨나봐요. 흔들어서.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환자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진정하셔야 돼요. 사과님 둘이 만나주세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만나주세요. 수박이에요, 수박이에요. 아, 그렇지, 수박이다. 아, 환자분 축하드립니다. 아들입니다. 아, 이렇게 빵끝한 아이는 처음 봐요. 설마. 어, 어, 아니, 아니. 어, 설마라는 얘기 꺼내지 마. 무서워, 무서워. 어, 왜, 어, 수박아 왜 그렇게 신났니? 수박씨, 네, 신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정하시는데 여기 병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으아, 환자분! 어, 환자분 놀라셨죠? 갑자기 이렇게 문득 나가시면 저희가 깜짝 놀라요. 간호사가 안정을 취해야 될 것 같다고. 너무 힘들어요. 이게 무슨 일인지. 천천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자, 따끔합니다, 따끔. 어, 어, 환자분, 환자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살살 놔드릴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많이 아프셨죠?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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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분, 어, 어, 아이고!
아니 그냥 막 놓을걸. 아이고 이거 삼 점 남기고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여기서도 삼천 점의 꿈은 바사사.
에이! 안녕하세요, 환자분 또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방법을 알아서 더 막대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소중히 다루면 안 돼. 환자 이러다 병원 옮길 것 같다고요? 아니요, 환자분 그럴 수 없어요. 여긴 독점병원이기 때문에 환자는 딴 데로 갈 수 없으세요. 야, 알았어 얘들아, 이거 막 놔야 돼. 이게 되게 소중하게 넣으려 그러면은 안 돼. 원래 모름지기 여러분들 너무 소중하게 다룬다고 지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것 봐요. 결국에는 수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으아! 으아! 네, 이렇게 지 멋대로 굴고 방황하는 시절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도 살아가는 과정 중 하나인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수박 게임에는 뭐가 있다? 인생이 있다. 수박 게임을 하다 보면 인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뭔 소리냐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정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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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위험천만한 과정들이 있었지만서도 결국에는 하나가 되어 뭉쳐가고 있는 모습이죠. 바로 We are the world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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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조용히 할게. 어, 얘는 화가 많이 났네. 하지만 또 그런 게 있죠. 방송을 하면서 조용히 게임을 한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조용히 할게, 진짜 조용히 할게. 화가 많이 났구나. 좋아요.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 한 판만 더 하자. 가운데만 넣어보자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잠깐만, 잘 만나는데 애들? 어, 잠깐만, 재고들 조금씩. 으악! 야, 누가 화채 흔들었어. 아유, 내가 터졌네 이거. 아유, 안 해, 안 해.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세노의 효능? 이건 뭐야? <laughs> 세노는 예로부터 발성이 뛰어나고 입담 능력도 월등히 높아 펭귄의 강력한 비타민으로 애용되어 왔는데 인체에 부족한 재미를 보충해주고 사시사철 어지럼증, 혈압과 피로함을 다스리는 효과가 있다. 모두 영양만점 세노하세요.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표정이 진국이라고요? 아하, 감사하네.